꿀꺽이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유진이랑 키즈카페에 갈 거예요. 예.
아, 여기 공룡 지금 하고 있어서 그래.
<laughs> 와. 여기가 아산시민 할인도 받을 수 있고 또 아산페이 QR은 안 되는데 아산페이 카드가 되더라고요.
와우. 엄마, 움직여!
<laughs> 와! <laughs> 뭐야? <laughs> 뭐야? 깜짝이야. 알이 움직여가지고. <gasps> 엄청 큰 공룡 에어바운스. 이런 안마의자도 다 공짜로 할 수 있나 봐요. <gasps> 대박.
와우.
안마의자도 진짜 많다. 이거 사람 없을 때 빨리 해야지. 시원하다 이거 은근.
공연 좀 보고 한 2, 30분 좀 놀다가 공연 보고 이러다가
<gasps> 그렇겠네요. 지루하지 않고 계속 공연이 계속 있으니까.
그러다가 아산 코미디홀에서 또 마술쇼 이런 거 많이 하니까 훨씬 퀄리티가 더 좋은 거예요.
오. <gasps> 아, 거기도 나중에 가봐야 되겠다. 또 괜찮은 데 있으면은 소개 많이 <laughs> 해주세요. <laughs> 와, 이런 것도 있네요. 색칠하기.
이게 색칠하는 거?
오. 뭐 골랐어? 키티도 있다. 키티. 오픈런 했잖아, 우리가. 열자마자 왔잖아. 여기가 10시 반에 열었는데 우리가 거의 그때 왔거든. 그러니까 사람도 많이 없고 되게 좋다. 방학 때는 근데 좀 있을 수도.
우와, 이쁘다, 이거.
근데 니네 너무 귀여워, 주디. 주디들이 도둑 잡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범인 잡으러?
여기 없어요.
<laughs> 오늘은 경관들이 쉬는 날이라고 합니다. 쉬는 날을 맞아 공룡월드 키즈카페에 왔다고 합니다. 근데 여기 종일권이니까 그럼 엄청 오래 놀 수 있잖아.
얼마나? 새벽까지?
아니, 한 그 정도까지.
4시, 5시까지?
1시간 있다가 공연한다 그러니까 공연 보러 가자.
나 공연에서 나가서 춤출 수도 있어요.
진짜?
그냥 우리 같이 거기 공룡이랑 같이 춤추면서
와, 그럼 진짜 너무 추억되겠다. 이모도 나가서 춤춰도 돼? <laughs> 여기 좋은 게 중간에 있다가 나갔다 와도 된대. 밥 먹으러. 화장실 갈 때도 나갔다 오고. 제 입장 돼서 좋은 것 같아.
저기 5층 가면 밥 먹은다 했어.
오, 좋은데? 여기 또 아울렛 있어서 옷 쇼핑하다 와도 되잖아. <laughs> 다이소도 있잖아.
응. 그럼 다이소 가자.
공연도 있고. 오늘 바쁘겠는데? 영화도 볼 수 있고. 이렇게 락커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귀중품 넣어놓기 너무 좋습니다.
여기서.
아, 그래?
여기서 사람들이 공룡 옷 입고 나가지고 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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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요.
어. <laughs> 일단 한번 똑같은 거 봐야겠다. 그러면 유진이 이 공연 하도 많이 봐서 아예 똑같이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유진이가 여기서 공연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우와! 어.
어린이 여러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린이 여러분, 공룡 공연 보러 왔죠?
네.
준비됐나요?
네.
목소리가 준비 안 된 것 같아요. 자, 다시 한번 준비됐나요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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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안녕!
안 무서워? 안 무서워? <laughs> 근데 권투 글러브를 끼고 있네. <laughs> 얘네들도 온다. 어.
이따가 쟤 나와가지고 같이 싸워요.
아, 진짜? 와. 재밌는데? <laughs> 와, 이렇게까지 가까이 온다고? 아, 나 잠깐만. <laughs> 애들 난리 났다.
사람인데 왜 무서워해요? 사람인데 왜 무서워? 저기 사람 다리 있잖아. 하면서 사람이잖아.
아, 미안해. 아, 모르겠어. 엄마 너무 쫄보야. 지금 깜짝 놀랐어. <laughs> 쟤는 나무 끌고 다녀. <laughs> 나무 끌고 다녀.
사우루스가 나오고 있네요.
와! 와! 엄청 귀엽다. <laughs> 되게 터덜터덜 오네. <laughs> 터덜 터덜 터덜.
다 귀여워. 아까
엄마가 이렇게 안아준다. 이렇게.
오늘 눈 하나.
<laughs> 꼬리 되게 폭신하네. <laughs> 우와, 우와, 꼬리. 꼬리, 꼬리, 꼬리. 우와. <laughs> 아.
나 방금 들어갈 뻔했어.
뒤에 조심! 뒤에 프론트 선수가 있어. 빨리 도망쳐! 안녕! 안녕!
안녕. 이러고 있으니까 이렇게 공연장이 넓어.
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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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고? <laughs> 와. 와. <laughs> 와. 종류 되게 많다.
아직 많이 남았어.
진짜야? 우와. 와. 와. <laughs>
여러분, 다음 공연도 준비됐나요?
네!
좋아요. 다시 한번 더 신나는 음악으로 출발!
아, 귀여워. <laughs>
가 나오네요. 지금부터 신나게 놀아보자고요.
우리 이거 나가서 춤추는 거야.
우리 어린이 뮤직 큐! 다 같이 나와서 신나게 놀게요.
와.
이 공연은 35분 공연으로 쟁쟁이 트라브와 대왕 시아누에게 도망을 트리케라톱스는 어린이들을 향해서 달려!
<laughs> 귀여워. 와. <laughs>
재밌다.
재밌다. 얘 왜 멈췄지? <laughs>
정지! 정지!
어, 그러게, 정지 화면이 됐네.
시간이 멈췄다.
어, 간다.
바람.
잠깐 잠들었었나 봐. 어. 아, 뭐야? <laughs> 얘 뭐야?
얘 복싱하는 친구인가?
아, 우와, 공룡이 복싱하는 것도 보고. 와.
공룡이 복싱하는 거 처음 봐.
그러니까 <laughs> 이런 걸 어디서 봐. 우와. 우와. 어, 기싸움 장난 아니네.
나 빨가.
코치님, 나와주세요.
코치님도 있어? <laughs> 어.
사람을
코너,
와후.
이번에는 빨간색, 파란색, 코너, 티라노사우루스의 승리합니다. 1라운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1라운드!
와. 아, <laughs> 근데 복싱인데 꼬리랑 다리로 싸. 아, 머리로 싸움.
아쉽지만 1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. 우리 코치님들이 다음 라운드를 위해 열심히 준비해 주시고 계시네요. 2라운드.
와. 글러브 왜 낀 거야? 글러브 왜 낀 거야?
꼬리랑 다리로만 싸우는데.
<laughs> 어. 어.
가져오고 있어요. 과연 치료될지 걱정이네요. 아, 도저히 경기 진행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.
아이고.
이렇게 해서 티라노사우루스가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.
와. 어.
여기 기본 걸렸어.
와. <laughs> 갤럭시는 보니까.
마술쇼인가 매직쇼인가 풍선쇼인가 뭐 있어요.
아, 공연 스케줄이 뭐.
그래?
맞췄다가 하는 그런 걸 보여드릴 건데, 대신에 중앙 부분을 이렇게 잘라볼 거예요. 잘 보이시나요?
네.
그런데 보시게 되면 위쪽은 길이가 거의 똑같은데 아래쪽을 보게 되면 길이가 어때요?
달라요.
살짝 달라요. 그래서 어머님께서 깔끔하게 한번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머니께서 이 줄을 잘 잘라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위쪽도 아래쪽도 길이가 똑같은 두 개의 줄이
어? 뭐야?
한 번 더 잘라주세요. 이번에 두 개를 동시에 잡고 잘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잘하셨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드디어 위쪽도 아래쪽도 길이가 똑같은 두 개의 줄이 이렇게.
뭐야? 뭐야?
괜찮아요. 이렇게 당황하지 말고 호하고 신호를 주게 되면 이렇게 줄이 붙게 됩니다. 박수!
어. 어?
감사합니다. 이게 제가 자르는 걸 좀 특이하게 줘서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두 개의 줄을 하나의 줄로 만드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?
거요.
맞아요. 묶는 방법이 있습니다. 하지만 저는 마술사이기 때문에 조금은 특별한 방법으로 한 개의 줄로 만들어 볼 거예요. 바로 두 개의 줄을 꽉 잡고 하나를 버리면 이렇게 한 줄이 됩니다.
<laughs>
죄송합니다. 저도 보통 묶어요.
어. 어. 뭐야?
시작!
3, 2, 1.
1!
어? 어?
감사합니다.
우와. 우와. 어? <laughs> 아바서야 키링. 키링도. <gasps> 와, 키링도 받고.
냐냐.
예쁘다.
이것도 만든.
오, 그것도.
끈으로 이거 만든.
오. 이게 뭐라고. 이걸 또 주워왔어. 공연을 또 보러 왔어요.
튀기면 안 된다.
춤 잘 추고 왔어? 리조또도 있고 스테이크도 있고 햄버거도 있고 짬뽕도 있고. 그 카운터 그 직원분도
쌍둥이냐고 언니냐고 동생이냐고
맞아. 쌍둥이냐고 막 많이 물어보네.
친구예요.
쌍둥이 같은 친구. 먹는 모습도 똑같아.
나 공연만 보고 싶어.
공연만 봐도 알차다, 알차.
이따 풍선쇼 할 때는 소리 좀 질러줘야 되는데.
오, 리액션 할 준비 됐을까요?
풍선 받으려면.
그냥 목 쉬게 해야 돼.
아. <laughs>
해가지고 목 쉬었거든요. 그래서 받아.
받았어? 오, 역시.
그랬다고?
그런 공연할 때는 리액션을 잘 해줘야 돼. 잠깐만, 근데 셋이잖아.
쉬게 하고.
근데 두 번 있어서.
아니, 버블, 그 풍선은 한 번 아니에요?
그런가?
그래요? 아, 그러면 이 마술을 해본 적
<laughs>
강아지도 한 마리씩 드릴게요. 자, 여기야.
고맙습니다. 인사 잘하고.
예. 안녕.
고맙습니다.
안녕. 입 있으신 분들만 드려요.
아.
네.
<laughs> 언제까지 하는 거지? <laughs> 친구 뭘까요? 머리가 브로콜리 같습니다. 와, 먹혔다. <laughs> 공연 보러 또 왔어요.
엄마.
준비됐나요?
네.
네.
지금부터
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
아파트는 최대 크기 25m, 아파트 높이로는 2억 7이나 된다고 합니다.
지칠 줄 모르는 똑같은 공연을 세 번째 보고 있어요. <laughs> 출동!
나와서 신나게 놀세요.
<laughs> 아까랑 같은 장면 아니에요. 세 번째 춤추고 있어요.
여기가 아파.
아파?
공룡이랑 셀카 찍을 수가 없어.
슈! 슈! <laughs> 안녕, 잘 있어. 와, 이쁘다.
또 똑같은 거였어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 탈출 성공. 드디어 집으로 갑니다. 5시. 몇 시간 있은 거야? 5시. 6시간 반. 6시간 반 있었다, 우리. 네, 뭐가 제일 좋았어?
아, 마술쇼.
마술쇼. 오, 진짜 신기하더라. 재밌게 오늘 놀았나요?
네!
네. 잘 놀다 갑니다. 안녕.
안녕.
안녕.